안녕하세요. 깔루아 교육의 조지희입니다. 초등학교 입학 전에 학부모님들 많이 바쁘시죠? 아이가 입학하기 전에 가장 먼저 준비해야 할 부분은 바로 국어입니다. 자, 그럼 국어는 어떤 부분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까요? 마냥 책을 많이 읽는 게 중요할까요? 아니면 교과서라도 먼저 사서 읽어보는 게 나을까요? 물론 그런 방법도 도움이 되긴 하지만요. 저는 최우선적으로 해야 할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받아쓰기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아이들 받아쓰기 시켜보신 분 있으실까요? 아마 영어 공부를 조금 일찍 한 친구들은요, 이미 영어 쓰기를 굉장히 능숙하게 하는 아이들이 많을 거예요. 자, 그런데 어, 막상 한글을 쓰라고 하면은 굉장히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죠. 실제로 우리가 일반 유치원에서 한글을 많이 써보는 경험을 많이는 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초등학교 입학을 해서도 일 학년 때에는 쓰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우리가 보통 일 학년 일 학기 때보다는 일 학년 이 학기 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글쓰기를 조금씩 시작하기 시작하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일 학년 일 학기 때 아무리 한글을 학교에서 배운다고 하지만 글쓰기를 모른다면은 아이는 다양한 과목을 공부하고 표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될 거예요. 자, 학교 생활은요, 우선 자신감, 그리고 성취감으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 자신감과 성취감을 얻기에는 저는 받아쓰기만큼 좋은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현재 초등 입학을 앞두고 계시다면 다른 거를 다 제쳐놓고 저는 가장 먼저 받아쓰기 먼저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이거는요, 저도 막 자료를 찾아보다가 실제 저희 첫째 딸 거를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는 건데요. 이천십칠 년도에요. 벌써 꽤 진-, 시간이 지났어요. 어, 그때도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받아쓰기나 알림장을 따로 쓰진 않았어요. 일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쓰기 시작했고요. 근데 요즘은 이게 약간 선생님마다 조금 차이가 있으신 것 같아요. 어떤 학교는 받아쓰기가 아예 없는 학교도 있고요. 그리고 보는 학교가 있고, 그리고 알림장을 쓰는 학교, 그 다음에 조금 천천히 쓰는 학교도 있고요. 이거는 학교나 담임 선생님의 재량에 따라 차이가 있다는 것이, 어, 꽤 다르더라고요. 어쨌든 다르기 때문에 꼭 학교에서 하니까 무조건 해야지가 아니라요. 또는 학교에서 안 하니까 안 해도 돼가 아니라 우리 아이의 기본적인 쓰기 실력을 향상하기 위해서는 받아쓰기 정도는 어떻게 보면 학교에서 하지 않다면 부모님께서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저는 이거 꼭 해야 된다는 생각이에요. 왜냐면 제가 독서 논술 지도했을 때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현재 지금 상담 오시는 초등학교 저학년 어머니들 보시면요. 가장 심각한 문제가 바로 글쓰기입니다.
요즘 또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원격 학습 할 때도 있었고, 그리고 아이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독후감 쓰는 이제 그런 방학 숙제 이런 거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글쓰기가 우리 시대에 비하면 현저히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학년이 올라가다 보면 아이들도 이제 워드로 작업하는 것들이 조금씩 늘기 시작하고요. 생각보다 노트에 한글을 쓰는 그런 경험이 별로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내가 만약에 정말 이제 논리적인 글을 써야 할 상황이 생길 때는 정말 맞춤법도 잘 모르고요. 어떻게 이게 글을 정확하게 쓰는 그런 훈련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띄어쓰기도 잘 안 되는 경우도 많아요. 자, 글을 제대로 쓰지 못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글의 신뢰도가 굉장히 <laughs> 낮아지겠죠. 그쵸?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초등 입학 전 일 학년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때만큼이라도 받아쓰기, 맞춤법에 조금 신경을 써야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제가 이제 받아쓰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좀 알려드리면요. 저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우리가 시중에 파는 우리 깍두기 공책이라고 흔히 불리는 국어 노트 있잖아요. 이 칸노트, 열 칸짜리 노트를 사서 아이에게 좋은 문장을 들려주고 이렇게 쓰게 하는 방법이 좋긴 해요. 근데 과연 어떤 문장을 어떻게 해야 할지, 또 난이도도 어떻게 조절해야 할지 잘 모르잖아요. 그렇다고 교과서에서 발췌해서 그냥 불러주기에는 아이가 처음부터 어려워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때는 저는 받아쓰기 교재를 활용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시중에 받아쓰기 교재가 정말 많습니다. 자, 예전에는 받아쓰기 교재 이렇게 많았나요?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나온 이유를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필요하다고 느끼는 그 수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받아쓰기 교재가 있는데요. 어떤 교재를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이것보다 더 많은 받아쓰기 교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교재를 쓰면 좋을지 조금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이 아이들이 사는 그 교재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초등역 맞춤법 받아쓰기인데요. 이게 맞춤법과 받아쓰기를 한 번에 공부를 하고자 선택하시는 학부모님들이 많습니다. 굉장히 좋은 교재긴 해요. 자, 초능력하고 새토독이라고 했, 굉장히 유명했던 이 출판사에 나왔던 곳인데요. 여기서 이제 세 마리 토끼 잡는 쓰기가 나왔죠. 어, 굉장히 좀 비슷한 부분도 있어요. 이 두 가지는 좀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 어, 이왕 아이들이 하는 거 나는 어, 맞춤법과 받아쓰기를 한 번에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한다면 이런 교재를 사용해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우리 아이는 한글을 뗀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 있잖아요. 이럴 때는 저는 오히려 그냥 기적의 받아쓰기부터 시작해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요즘에는 이제 교과서와 연계되는 교재가 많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쓰시는 책들이 꽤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뭐 교과서와 친해지는 단원별, 단계별 받아쓰기, 그리고 한 권으로 끝내는 받아쓰기. 이것은 교과와 연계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교과서에서 이렇게 자주 등장하는 그런 단어, 그 다음에 문장 이런 것들을 경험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아이가 만약에 한글을 이제 막 이제 떼고 막 쓰고 이런 게 익숙하지 않을 그런 시기라고 한다면 저는 요 교재를 선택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받아쓰기 만점하기라는 또 교재가 있는데요. 어, 어떤 교재를 해도 나는 재미있는 게 최고다. 그리고 좀 한글을 좀 해본 친구들이 하는 게 좋아요. 생각보다 조금 난이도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물론 처음에는 그리기부터 시작을 하지만, 그래서 약간 재미도 주어지고, 그 다음에 뭐 다양한 문장들, 교과 외에 나와 있는 다양한 문장들을 또 경험하고 싶다면 이런 교재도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교재를 써도 괜찮습니다. 또는 그냥 교과서를 활용해도 괜찮으니까요. 아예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나아요. 뭐 매일 십 분 하면 너무 좋겠죠. 실은 이제 곧 이월이잖아요. 곧 이월이고 학교 입학까지는 약 한 달 조금 넘는 그런 기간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이 기간에 뭐 이런 교재들을 여러 개 다 한 번 하긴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뭐 한 권 정도를 선택하셔서 이렇게 한 달 동안 우리 아이가 꾸준히 해서 한번 써보고 학교를 입학하면 그래도 글씨 쓰고, 어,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어, 좀 덜 불안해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학교에서는요, 또 학교에서 하는 그런 수행을 아이들이 잘 해나갔을 때, 어, 뭔가 성취감도 있고, 그리고 내가 학교 생활을 잘한다고 생각하는 아이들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자아 효능감도 높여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받아쓰기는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예비초등 자녀가 있다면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